2장 2절입니다. 2장 2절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요즘 제가 우리 김충희 목사님과 영적으로 깊은 교제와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은혜 생활을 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이 이렇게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마음이 불편하거나 걱정 근심이 있거나 그것이 아니라 마음이 이런 좋은 상태, 좋은 밭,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돌가나 길가나 가시밭에 떨어지면 열매가 없지만 좋은 밭에 떨어지고 우리 마음이 어떻게 하면 좋은 밭이 될 수 있을까? 그 길이 있더라고요. 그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고 믿고 순종하고 체험하는 것인데, 십자가에 이 사도 바울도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이러면 될 텐데, 그죠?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지금 이 구절에서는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그 본질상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이렇게 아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좋은 밭이 될 수 없더라고요. 그렇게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한국교회가 기독교인이. 근데 우리 한국교회, 우리 기독교인들이 조금 꺼리는 것이 뭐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갖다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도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그리스도를 전한다 그랬는데, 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유대인은 꺼리끼는 거래요. 그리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에게도 예수를 믿는 동기와 목적에 따라서 십자가를 꺼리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복받고 성공하고 번영하고 형통하는 건 좋은데 십자가에 못 박히는 예수는 좀 꺼림직하게 느낄 수 있다는, 그럴 수도 있는 건가요? 예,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우리는 다 이 땅에서 형통하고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십자가는 우리가 거부하고 싶고 잘 되는 것만을 원하는 우리의 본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는 우리 영혼이 절대로 좋은 밭, 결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고 믿고 묵상할 때 거기에는 놀라운 신비한 능력이 우리에게 흘러나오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했을 때 그 그리스도는 어떤 그리스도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그래서 한때 이제 부활의 복음이 또 한국교회에서 한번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춘천의 한 교회에서. 물론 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 전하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을 증거하지 않았냐? 예, 맞습니다. 부활도 당연히 증거하고 부활의 능력도 우리가 이제 2주 후면은 부활절인데 부활의 능력도 증거해야 되지만 부활이 있기 전에 먼저 뭐가 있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있었고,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면 우리의 자아는 절대 우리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거, 우리가 성공했다고 느끼지 못하는 거, 우리가 형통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이 모든 오만 가지 생각은 결국은 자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거든요.
아멘.
이 자아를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자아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자유와 해방을 얻을 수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자아가 예수와 함께 못 박혔음을 믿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아로부터 자유케 되고 진리에 이르게 되고 해방을 얻게 되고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나를 인식하며 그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를 밟고 올라가는 자가 아니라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깊이 사랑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나의 자아도 예수와 함께 못 박혔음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자아로부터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말이 여러분 기독교 병원 앞에 하면 큰 돌 위에 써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연세대학교에 그게 뭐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게 연세대학교의 교훈이라 해야 되나요? 설립 이념이라 때문에 그런데 진리를 안다는 게 뭡니까? 그 단어를 우리가 그 구절을 요한복음 8장에 기록된 그 구절을 암송하면 우리가 자유케 되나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그 말씀을 안다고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자유를 누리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언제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냐 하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함께 못 박혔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이 표현을 우리 김치웅 목사님 참 잘 해주셨는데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사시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이 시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어저께 설교할 때 믿음으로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니까 저도 야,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까? 왜? 지금 제가 그렇게 고백하는 게 믿음이고 믿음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더라고요. 그러면 그 고백은 저만의 고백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믿고 억셉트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여러분들도 여러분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산다는 것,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제 삶의 각자 이제 영역으로 돌아갔을 때 내가 남편을 만나거나 아내를 만나거나 누구를 만났을 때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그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 이제 예배를 마치고 이 계단을 내려가면 나를 통해서 계단을 주님이 내려가시는 거예요.
아멘.
뭐 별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뭐 계단을 내려가는 게 뭐 그리스도 안 믿어도 다 내려가잖아요. 그런데 조금 다른 그 삶의 다른 그런 어떤 느낌적인 <laughs> 느낌이랄까요? 요새 잘 쓰는 말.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내가 계단을 평범하게 내려갈 수도 있지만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내려가신다라고 하는 의식을 갖고 내려갈 수도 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살고 계신다.
할렐루야.
내가 신목사를 만나면 지금 주님이 나를 통해서 목사님을 만나주시는 거고, 우리 목사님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면 우리 목사님이 누굴 만나든지 목사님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그를 만나주신다.
아멘. 아멘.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신비 체험이겠습니까?
아멘.
이것이 바로 시편 85편에 말하는 부흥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네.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로 다시금 주를 기뻐하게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게 부흥이라는 단어가 거기서 딱 한 번 나와요.
아멘.
리바이벌.
시편 85편 한번 볼까요? 그래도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보신 말씀일 것 같습니다. 시편 85편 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찾으신 분은 읽겠습니다. 시편 85편 6절 시작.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할렐루야.
아멘.
이 기뻐한다는 표현은요, 사랑을 넘어선 더 깊고 더 넓고 더 큰 차원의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뻐함 안에는 저희도 우리 자녀들 다 키워보셨겠지만 우리 자녀를 기뻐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너무나 사랑하니까 기쁜 거 아니에요? 자녀를 봐도.
아멘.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부흥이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 주님은 어떤 주님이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아멘.
이거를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묵상하고 순간순간 묵상하고 그렇게 묵상하는데도 또 때로는 우리의 옛사람이 또 나타나기도 하더라고요. 참 그래서 이 싸움이 쉽지 않은 영적 싸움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다 이뤘다는 거 아니고 내가 표대를 향해